우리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십사 절부터 십오 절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든 백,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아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셨죠. 출애굽을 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들의 공로가 아니죠. 이스라엘에게 의가 있었습니까? 아니었거든요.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살아가면서 철저하게 하나님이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되어졌어요. 지식적으로는 하나님을 알았을지 모르지만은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결국은 세상을, 우상을 섬기면서 살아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을 택하셨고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여전히 그들의 생각은 어땠나요? 그들의 체질은 어땠나요? 너무나도 깊이 뿌리 박힌 그 죄의 본성은 어땠나요? 그래서 그들은 조금만 앞에 문제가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모세를 향해 또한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었고요. 끊임없이 다시 우상숭배의 자리로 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마치 우리들의 모습과도 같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아무 자격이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구원해 주신 거예요. 하지만 우리들은 여전히 과거의 나로, 오랜, 오랜 세월 살아온 방식대로 세상의 기준에 더욱더 반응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때가 너무나도 많죠. 죄의 본성을 따라서 나도 모르게 자꾸만 나 중심, 하나님이 아닌 세상 중심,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의 기준을 따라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무엇을 준비하셨나요? 광야 사십 년의 시간을 준비하신 것이죠.
그 광야 사십 년 동안 성막 중심으로 생활을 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말씀 중심으로 예배 중심의 삶으로 하나님이 이끄셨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이죠. 오늘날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 이 광야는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죠. 하나님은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정말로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합당한 삶에 대해서 세밀히 가르쳐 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서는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골고루 가르쳐야 돼요. 어느 한 곳에 편협돼서 치우쳐서 가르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있는 그대로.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 구약의 그 율법은 끝난 거 아니냐. 그리스도 믿으면 됐지. 새 계명 주셨는데 끝난 거 아니냐. 그렇다면 이 성경을 주시지 않았겠죠. 이 성경을 주셨다는 것은 물론 이 말씀과 같이 뭐 안식일 주일 성수 안 했다고 당장 그 자리에서 죽여라. 실제로 사람을 죽여라. 그러진 않죠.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교훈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르쳐야겠죠. 골고루 가르쳐야 되는데 오늘날 교회에서는요, 자꾸만 성도들이 듣기 싫어하는, 꺼리는 그런 말씀은 안 하고 자꾸만 듣기 좋은 말씀들을 그것에 생각을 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돼요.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생각한다고 한다면은 정말 구원받은 성도, 그 안에는 누가 계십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계시거든요. 그럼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준비가 이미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어디까지나 그러한 모든 것도 사람의 기준이라는 것이죠. 먼저 말씀을 증거하는 주의 종이 정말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도 하나님 앞에 서야 돼요. 저거는 어, 이래서 또는 목사님이 저래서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서야 된다는 것이죠. 물론 목회자의 뭐 경험이나 뭐 간증이나 그런 것을 기준으로 삼으라는 것이 아니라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그렇게 쓰여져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것. 우리는 늘 코람데오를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얘기하잖아요. 결국은 말씀 앞에 서는 거거든요.
성경은요, 고난도 얘기하지만은 형통도 얘기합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얘기합니다. 결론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뭡니까? 바울의 고백과 같이 어떤 형편에도 자족할 수밖에 없는, 곳간이 비고 우리의 송아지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즐거워한다. 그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게끔 그 수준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연단 중에 연단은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우리를 연단하신 줄 믿습니다. 때로는 말씀으로 내 양심이 찔리기도 하고요. 때로는 말씀으로 내가 힘을 얻기도 하고요. 때로는 말씀으로 분명한 방향과 분명한 언약도 붙잡게 하시고요. 때로는 말씀으로 미래를 보게 하시고, 때로는 말씀으로 나의 과거를 회개하게 하시고, 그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안식일을 반드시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이 더럽힌다는 원어의 뜻은 약속을 어기다, 신성을 더럽히다는 뜻입니다. 곧 안식일을 더럽히는 자란 무엇을 말합니까? 세속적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욕되게 하며 하나님의 신성을 더럽히는 자를 일컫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모두 죽일지며. 원어로 보면은요, 이 죽일지며라는 단어가 죽인다는 단어 그 동사를 두 번 반복하고 있어요. 다른 동사를요. 죽인다는 그 의미를 담은 동사를요. 두 번 반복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강조하는 거죠. 반드시 죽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무엇을 말합니까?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우상숭배만큼 큰 중죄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러한 자들은요, 어떻게 된대요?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이는 구원에서 떨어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구원을 작정하시고요, 택하신 자들에 대해서는 결코 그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 구원은 반드시 이루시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생명이 끊어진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교제의 단절을 말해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을 말합니다.
교제가 이루어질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보호하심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안식일, 곧 주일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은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는 것이요, 하나님이 주신 교회 그 공동체를 떠난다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당연히 예배를 드리지 않는데요. 당연히 말씀이 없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데요. 말씀이 없으니 하나님과의 그런 깊은 교제가 될 수가 없죠. 단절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보호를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그 상태가 어떻게 되나요? 안식일을 범하는 자들의 영적 상태가 어떻게 되나요? 세상이 더 커 보일 수밖에 없죠. 결국은 과거의 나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과거에 매여 있을 수밖에 없어요. 상처에 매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고 오는 문제를 넘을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결국은요, 말은 그렇게 안 하지만은 세상을 우상 삼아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성경에는 분명히 말합니다. 중간이 없어요. 하나님과 세상의 양쪽에 두 발을 걸치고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우리는 그것을 성경에서 가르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하며 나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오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큰 안식일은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고 했어요. 그때 일하는 자는 반드시 죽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계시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만큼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주일 성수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기본이면서도, 기본이라고 해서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에요. 기본이면서 가장 핵심이라는 거죠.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순종해야겠죠. 오늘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 기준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수예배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 되어지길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오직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참된 예배와 축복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